메가 칼라마네로가 무지개가 돼도 다행이었던 이유, ZA에 나올 새로운 메가진화 포켓몬으로 메가 칼라마네로가 공개됐습니다. 칼라마네로는 6세대 XY 버전에 등장했던 포켓몬으로 빛으로 최면술을 건다는 설정이 있었기 때문에 메가진화를 하면서 이 빛이 무지개 빛으로 바뀌게 됐고, 빛나는 촉수를 돌리면서 최면을 건다는 설정이 생겼습니다. 또 머리가 엄청 커졌는데 그 이유는 메가진화로 인해 뇌가 비대해졌기 때문이고, 이것으로 사이코파워가 전신에 넘쳐 흐르게 돼서 이런 무지개빛으로 바뀌게 됐다고 합니다. 이렇게 높아진 지능으로 냉정하게 상황을 분석해 효율적으로 싸우는 것을 선호하고 트레이너조차도 자신의 장기말로 여길 정도이기 때문에 순식간에 최면술을 걸어버리는 일도 있다고 합니다. 메가 칼라마네로는 공개 전 많은 사람들이 걱정한 포켓몬이기도 한데 바로 메가 진화하면 무지갯빛이 된다는 유출 정보가 퍼졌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정보가 이런 이미지로 퍼지게 돼서 진짜 최악의 메가진화 포켓몬인 줄 알았지만 막상 나오고 보니 생각보다 괜찮다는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면 게임 프리크가 일부러 이상한 이미지를 유출 정보라고 푼 것 아닌가 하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다고 하네요.